Have a nice day. もう少しだけ、もう少しだけ踏み出せたのなら、そう小さな優しさを分け合えたのなら、ありふれた一日が素敵な日になってゆく。ほら、そうやって何度でも。
시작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제가 나고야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우리 햇님찌들 거 사는 김에 제 것도 오랜만에 좀 쇼핑을 해봤는데, 제가 일본 콘텐츠, 여행 이런 건 진짜 많이 올렸는데 정작 이런 하울 콘텐츠는 한 번도 없었더라고요. 이게 말이 되나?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서라도 찾아뵙니다. 이번에 신기해서 사온 것들 플러스 일본 갈 때마다 이 친구들은 주기적으로 데려온다 싶은 그런 꼭 사야 되는 꿀템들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원래 쇼핑 욕구가 많진 않은데 쇼핑을 할 때 항상 잡화 같은 거 그런 거에 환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본 가서도 로프트, 도큐핸즈 막 이런 막 문구도 팔고 뷰티 제품도 좀 팔고 이런 다 몰려있는 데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에 그런 것들 위주로 돌아다니면서 많이 사봤는데, 자, 우선 첫 번째로 요게 <laughs> 제일 너무 거슬리니까 이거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요거는 나고야 사카이역 근처에 있는 로프트에서 구매를 한 건데요. 뭐 일 리터 물병 다른 것도 있겠지만 이거는 뭔가 뚱뚱한 느낌 없이 이렇게 완전 길잖아요. 그래서 뭔가 헬스장 갈 때나 필라테스 할 때 어? 이거 사람들이 내 물병 뭔지 엄청 궁금해하겠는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별로 안 비쌌어요. 그리고 여기에 요거는 밸런스업이라는 브랜드 물병입니다. 다음으로는 진짜 완전 귀여운 건데요. 헤어 터번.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토끼 모양인데 이렇게 머리를 이걸로 돌돌 말아놓고 드라이기를 쐬면은 더 빨리 마르나 봐요. 여러분 진짜 엄청 귀엽죠? 이게 근데 쓰면은 좀 안 귀여워요. 이렇게 그 마네킹에다가 씌워놓은 거는 이렇게 엄청 귀여워서 어머 나도 저렇게 귀여워지고 싶다 해서 샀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조금 <laughs> 쓰면 안 돼요. 이게 앞, 이게 지금은 괜찮은데 앞머리 <laughs> 다 올리고 쓰면은 진짜 그냥 맥반석 계란이거든요. 이게 완전 고정하면 그래도 좀 괜찮은데? 나름 괜찮네요. 갈 때마다는 아니고 종종 간간히 사오는 건데 이게 쌀과자예요. 다섯 가지 맛이 있어가지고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치즈 맛, 그냥 콘소메 맛, 뭐 달짝 짭짤한 무슨 신기한 맛, 그 진짜 다 맛있어요. 호불호 없는 그런 맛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양이 은근 꽤 많아요. 근데 이게 좀 가져오기는 힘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일본 젤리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는 요 젤리인데요. 그 지렁이 젤리 약간 새콤한 거 있죠? 그것보다 조금 덜 신 정도? 신 것보다도 뭔가 젤리 안에서 탄산이 느껴지는 기분. 그 정도로 엄청 청량해요, 젤리가. 뭐 콜라 맛, 메론소다 맛, 뭐 레모네이드 맛, 라무네 맛, 진짜 맛 없을 수 없는 맛들만 있거든요. 그리고 모양도 뭔가 정성스러워. 젤리는 이것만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여러 봉지 사옵니다. 아, 그리고 돈키호테 가시면 이거 무조건 사오세요. 크리미치즈 베이크 과자인데 제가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친구 거 사는 김에 제 것도 하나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그 일반적인 치즈맛 과자 이게 절대 아니에요. 진짜 너무 맛있는 치즈 케이크 맛. 어떻게 냉장 보관도 아닌 게 이런 맛이 나지 싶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맛이 너무 깊어. 음, 진짜 거짓 없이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요거는 나고야에만 있는 건가 싶어요. 나고야 베시로 유명한 테바사키 맛 쌀과자인 것 같은데요. 이, 이게 실제 사이즈와 좀 다릅니다. 음! 음! 진짜 테바사키 맛이다. 이게 처음에 딱 한 입 먹었을 때는 그냥 쌀과자 맛이 다 비슷하지 않나? 이것도 똑같네? 약간 후추 맛이 나나? 하면서 이제 이 쌀과자 침이 약간 섞이면서 진짜 맛이 느껴지는데 그게 진짜 찐 테바사키예요. 음. 저것보다 훨씬 맛있는데요? 여태 사 먹어본 일본 과자 중에 원탑! 일단 제가 이번에 이 헤어스프레이를 사봤는데요. 근데 막 떡지지도 않고 오래 간대요. 네, 한번 뿌려볼게요. 음, 가벼운데 느낌이? 향은 거의 안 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레벨이 좀 다양했는데 언니 오빠가 사 단계를 추천해줬어요. 요거는 제가 더 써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일본 가면 항상 사오는 요 인공눈물. 뭐 다른 인공눈물 좋은 것도 많지만 저는 일단 이게 쓰다 보니까 제일 익숙해요. 진짜 제일 이쁘고 마법소녀가 쓸 것 같은 그런 인공눈물이고 일본을 자주 가지만 갈 때마다 두세 통씩 항상 적립하듯이 사옵니다. 그 다음은 네이밍 일본 한정 컬러 블러셔와 틴트인데요. 완전 사랑스러운 봄봄 스타일 컬러더라고요. 어, 이거 근데 색깔이 되게 오묘한데요? 뭔가 대놓고 코랄은 아닌데 너무 예쁜 코랄인데 약간 좀 톤 다운된 로즈빛이 살짝 섞여져 있는 느낌이고 음, 너무 예쁘다 이거. 미쳤다.
역시나 네이밍 블러셔 발색 너무 잘 되고 예뻐요. 이것도 삼 호. 어, 촉촉함도 딱 적당하고 얇고 물막 코팅으로 싹. 그리고 요 섀도우를 유튜브 오빠가 꼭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일단 아 그래? 그럼 살게 하고 따라 샀는데 발라서 얹으니까 진짜 미쳤어요. 이렇게 손에 쓱 발라보면은 무슨 손에 불꽃 축제 열린 것처럼 완전 팡팡팡. 소량만 발라도 이 펄이 진짜 너무 이쁘거든요. 그래서 평소 메이크업 하듯이 하고 눈두덩이나 애교살에 이거 톡톡 덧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 티르티르 쿠션도 사봤는데요. 오, 되게 좋아요. 제가 쿠션에 엄청 깐깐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과연 만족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음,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잘 안 무너지고 제가 미니로 사가지고 이게 바르는 게 좀 답답하긴 한데 쿠션 자체는 커버력도 좋고 이 정도 커버력인데 나름 되게 깔끔하고 얇게 발린다 싶고 그냥 얼굴에 정말 착 달라붙어요. 그리고 헤어 미스트도 구매를 해봤는데 요거는 이번에 처음 보는 브랜드예요. 근데 향이 진짜 무슨 <laughs> 향수급으로 너무 좋은 거 있죠? 테스트를 해봤는데 되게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는 거죠. 저는 향수 끊은 지 꽤 됐어요. 헤어 에센스나 헤어 미스트 이런 걸로 그냥 향 연출하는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아니 이 브랜드가 향을 너무 잘 잡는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같은 향으로 헤어 에센스도 샀는데요. 근데 헤어 에센스 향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음, 헤어 에센스가 살짝 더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더 분위기가 잡히는 느낌. 저는 둘 다 플라워 가든 향으로 구매를 했어요. 일본에 이런 헤어 제품이 흔하지 않은 향이 많아가지고 약간 나만의 향 찾고 싶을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헤어 카라인데요. 두 개 구매해왔는데 하나는 원래 잘 쓰던 거, 하나는 이번에 새롭게 발견한 거. 이 친구는 제가 지금 두 통째 쓰고 있는데 잘 떡지지도 않고 저 너무 좋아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보라 색깔로 이렇게 과감하게 슉슉슉슉 빗어줘도 절대 떡지지 않으니까 헤어카라 이걸로 한번 바꿔보세요. 이것도 좋은데 개인적으로 이게 좀 더 가벼운 느낌? 고정력은 얘가 개인적으로 좀 더 있었고요. 이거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데일리하게 쓰기 좋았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 소리 큽니다. 그냥 이 표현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돼서 이걸로는 애초에 하고 나가고 이거는 수정하는 용으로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제가 이번에 엄청 좋은 <laughs> 파우더를 찾았는데요. 이게 이렇게 컬러 파우더인데 반반으로 이분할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고른 거는 약간 핑크빛에다가 약간 상아빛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근데 아무튼 이 컬러, 이 컬러 차이는 있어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근데 막 엄청 뚜렷하지는 않아요, 그 차이가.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동글동글 믹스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는데 막 좀 이런 거무튀튀한 입 주변이나 좀 꺼진 부분에 볼륨 살려주기도 너무 좋고 수정 화장할 때 이걸로 톡톡톡 두드려주면은 피부가 복숭아처럼 밝아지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무엇보다 제일 좋은 점은 유분이 잘 안 비쳐 올라와요. 처음 발랐을 때 그대로 좀 오래 유지해주더라고요. 최근에 이거 바르고 술 약속을 나간 날 진짜 더웠는데 진짜 오랜만에 끝까지 완전 완벽 뽀송했어요. 근데 대신에 단점은 건성분들한테는 비추. 좀 건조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터리 오빠 추천으로 구매한 캔메이크 젤 아이라이너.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십오 호 카푸치노 핑크인데 그러면 최소 열다섯 가지 컬러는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카푸치노 핑크라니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이 중간에 핑크 라인, 이 색조합도 너무 예뻐요. 이게 진짜 밀착 픽싱이 뛰어나고 지속력이 좋다고 해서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예쁜 틴트 진짜 많이 찾아왔는데 우선 그중에 하나. 어, 진짜 너무 맑게 발리는 거예요, 틴트가. 물먹광이라는 표현도 아쉬워요. 막 진짜 더 투명하고 찬란하고. 근데 아무튼 이거 디자인도 되게 고급지고 뭔가 연한 컬러 바르고 위에 톡톡톡 얹기에도 좋고 그냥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어, 아까 네이밍이랑 같이 발라도 예쁘겠는데? 이것도 약간 핑크기가 비치면서 이 컬러랑 합쳐지면서 발색돼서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또 롬앤 마스카라가 약간 플럼 컬러로 나온 게 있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버건디는 아닌데 약간 브라운이랑 플럼이 약간 잘 섞인 느낌. 제가 평소에 막 이렇게 올리브 컬러의 렌즈 잘 끼잖아요. 이 플럼 컬러로 바꿔봐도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화장품 거의 끝나가요, 여러분. 이거 와, 진짜 너무 예뻐. 이게 진짜 찐 저의 취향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케이스가 어쩌면 유치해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그만큼 정말 유니크하거든요. 이런 거 어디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별로. 추천드려요. 꼭 이 컬러로. 이런 컬러에 한번 빠지면 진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마스카라예요. 요거는 그러니까 일반 브라운 마스카라가 아니고 진짜 찐 애쉬 브라운 마스카라. 진짜 딱 보이는 이 컬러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막 너무 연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너무 진하지도 않고 바르면 와, 눈매 진짜 부드러워 보인다 싶을 수 있는 그런 마스카라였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진짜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일본 가면 무조건 사와야 하는 색조템들. 전 진짜 진지하게 일본에 가시면 캔메이크 하이라이터랑 세잔느 하이라이터는 꼭 사오세요. 근데 이제 나는 좀 데일리한 게 좋다 하시면은 무조건 캔메이크. 진짜 이거 몇 통째 사오는지 모르겠어요. 자연스러움은 캔메이크 진짜 무조건. 진짜 너무 예뻐요. 약간 그냥 스킨 톤 같다가도 펄이 정말 미세해요. 그리고 나는 평소에 좀 색조 얹는 것도 좋아하고 하이라이터 그 특유의 이렇게 이런 표현 아시죠? 그런 거 좋아한다. 세잔느로 추천드릴게요. 세잔느는 캔메이크보다는 입자가 좀 더 크고 펄감이 좀 더 화려해요. 근데 이것도 캔메이크에 비해서 좀 화려해 보이는 거지 일반 하이라이터에 비하면 어? 이렇게 자연스러운데 펄 표현도 깔끔하네? 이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애교살 섀도우로 마조리카 마조르카 섀도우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더 예쁜 걸 찾았습니다. 이 엑셀 섀도우예요. 알 공이 에프 공일 로즈, 핑크, 아이보리 이런 펄이고요. 이거는 약간 엥? 이게 왜 애교살 섀도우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게 신의 한 수예요. 이것만 바르기에는 애교살만 좀 너무 화사한 있으니까 저는 중앙에 이거를 꼭 이렇게 살짝 살짝 퍼트려주거든요. 그러면 더 자연스럽고 눈이 더 커 보여요. 제가 또 추천드릴 애교살 섀도우는 세잔느 아이섀도우 팔레트 십 호인데요. 과하지 않은 물먹울먹 몽환적인 그런 여주인공이 될 수 있는데 꼭 애교살뿐만이 아니라 눈두덩이에 메인으로 깔아주기에도 너무 좋고 너무 강추. 단도 캔메이크 섀도우인데 이것도 애교살용으로 쓰기 좋아요. 근데 이게 가격대도 괜찮고 귀엽고 동그랗고 저기 내장 브러쉬 중에 뾰족한 부분으로 싹 애교살 라인 잡아주기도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캔메이크 팔레트 중에 이 팔 구짜리 이것도 진짜 예뻐요. 이게 이 호인데요. 이 컬러가 가장 예뻤어요. 로즈 색감 다 예쁘게 섞여있는 거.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또 신기한 걸 사봤어요. 캔메이크 nose shadow maker. 그러니까 콧대 창조해주는 그런 용으로 나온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수정 화장할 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와, 내장 브러쉬가 대박이다. 콧대 이렇게 좀 잡아주고 인중 라인, 입술 밑에. 어, 애교살 볼륨 살려주기도 좋다. 이번에 너무 귀여운 틴 케이스를 샀어요. 안에 깊이도 좀 있고 폭도 나름 괜찮은 편이어서 뭘 넣을지는 근데 사실 모르겠어요. 이렇게 딱 정면도 예쁜데 사이드랑 밑통 부분이 너무 예뻐요. 도트. 그리고 머리끈. 펜던트식으로 돼가지고 뒤에는 이렇게 우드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예뻤어요. 거기서 제일 예뻤어요. 헤어 뭐 그, 그런 것 중에서. 그리고 가챠.
그 지브리 옆에 바로 가챠가 있어서 해봤는데 레미레미 도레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했는데 무슨 그 메이 모자인가? 그건가 봐요. 근데 이 고무는 뭐 하라고 있는 건지, 이것만 있어도 이게 누가 보면 모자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백 엔짜리 가챠 중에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 귀엽죠? 뭐가 나와도 상관없어서 이거 뽑아봤는데 대만족. 그리고 일본 갈 때마다 야금야금 쟁여오는 민티아. 요거는 그냥 제가 제일 잘 먹는 기본 버전이고요. 포도 맛은 이번에 처음 사봐요. 진짜 미세하게 살짝 새콤하면서. 그리고 다음은 피어싱 같은 걸 샀는데 그냥 귀에다 꽂으려고요. 근데 이 뒤에 꼭지 부분이 엄청 길어가지고 가능한가 싶거든요. 이렇게 생긴 걸 처음 사봐가지고. 근데 아무튼 진짜 여섯 개 들어있고 레드 포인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조그매가지고. 그래서 사봤어요. 그리고 제가 일본에서 노트류, 다이어리류 이런 거 사오는 건 좋아해요. 찰랑찰랑한 종이 느낌 뭔지 아시죠? 이 느낌이 마음에 들고 용도별로 이 다이어리는 이 용으로만 쓰자 이런 식으로 좀 다이어리 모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저처럼. 그래서 그런 분들은 한두 개씩 사오는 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볼펜을 이만치씩 사왔는데요. 이렇게 저는 조립해서 쓰는 그 디아이와이 느낌의 볼펜 아시죠? 안에 텅텅 비어있어가지고 심 원하는 거 넣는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볼펜 심도 몇 개 사왔고, 제 다이어리를 막 예쁘게 꾸미진 않고 그냥 글만 써요. 그나마 포인트 줄 수 있는 게 컬러 볼펜이어가지고 핫핑크색, 연두색, 보라색 볼펜 샀어요. 진짜 너무 귀여운 통통이 볼펜. 아, 너무 귀여워. 아, 그리고 이거는 지브리에서 산 약간 담요 수건 같은 재질인데 저는 이런 거 코스터로 쓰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샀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초콜릿, 딸기 초코 맛 초콜릿이에요. 너무 귀여워. 진짜 맛있어요. 마, 마츠 모시기 백화점. 근데 거기 지하 일 층에 진짜 엄청 맛있는 러스크집이 있다고 그것도 터리 오빠가 데려가줬어요. 그래서 오빠 살 때 따라 샀는데, 근데 이제 거기에 그냥 일반적인 포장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걸로도 괜찮은데 이렇게 틴 케이스랑 같이 합쳐진 헬로키티, 헬로키티 틴 케이스, 여기 안에 러스크가 같이 들어있는 이 버전으로 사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다 먹으면 내가 쓰면 되니까. 그리고 뭐 선물용으로도 좋고.
아, 그리고 이거는 햇님찌랑 커플핀 하려고 사온 귀여운. 근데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제가 이번에 나고야에서 구매해온 제품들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 좀 뽀짝템들 위주로 구매를 해가지고 막 좀 제품이 막 다양한 것 같진 않은데 다음에 또 일본 쇼핑하러 갈 때 있으면은 이렇게 한가득 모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번 주말에 일주일 스타일링 브이로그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